중국과 벨라루스가 폴란드와의 국경 인근에서 합동 군사훈련을 실시하면서 나토, 그러니까 북대서양 조약기구 국가들이 집단 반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을 비롯한 나토 국가들이 대러시아 단일 대오를 강화하기 위한 정상회의가 10일 미국에서 개막한 가운데 이 중국이 완전한 친러시아 국가인 벨라루스에서 합동 군사훈련을 한다는 점에서 이 중국에 대한 분명한 경고와 함께 특별한 조치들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문제를 Ytimes가 파헤쳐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CNN은 10일 벨라루스와 중국이 현지 시간 8일부터 11일간 나토와 EU 회원국인 폴란드 국경에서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합동 군사훈련을 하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 훈련에 대해서 벨라루스의 바딤 데니센코 소장은 공격적인 매, 그러니까 Attacking Falcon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되는 이번 군사훈련은 두 나라의 군대가 하나로 통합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CNN에 따르면 합동훈련은 벨라루스 폴란드 국경에 있는 브레스시 근처 훈련장에서 진행되고 있고, 벨라루스와 우크라이나 국경에서 불과 약 40마일, 그러니까 64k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자, 문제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에 2년 넘게 전쟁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의 가장 강력한 우방이자 동맹국인 벨라루스에서, 그것도 폴란드와 우크라이나와 아주 가까운 지역에서 군사훈련을 진행한다는 것 자체가 나토와 유럽연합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하는 점입니다. 또한 벨라루스의 루카셴코 대통령은 지금도 수시로 핵전쟁을 공언하면서 나토와 유럽 국가들 향해서 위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나라와 중국이 합동으로 군사훈련을 진행한다는 데 대해서 미국과 나토 동맹국들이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단 이번 중국과 벨라루스 간의 합동 군사훈련은 상하이 협력기구, 그러니까 SCO에 벨라루스가 이번에 회원으로 가입하면서 그 일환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표적인 친러시아 국가인 벨라루스는 지난 4일 카자흐스탄 수도 아스타나에서 열린 상하이 협력기구 정상회의를 계기로 이 기구의 10번째 회원국이 되는 등 최근 중국과 협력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앞서 중국 국방부는 지난 7일 연간 계획과 양국 합의에 따라 중국과 벨라루스 군대가 이달 초순부터 중순까지 벨라루스 서남부 브레스시 부근에서 독수리 돌격 2024 육군 합동훈련을 실시할 것이다, 이렇게 발표한 바 있습니다. 벨라루스 국방부도 인민해방군 군인들이 8일에서 19일로 예정된 합동 반테러 훈련에 참여하기 위해서 벨라루스에 도착했다 그러면서 중국군이 이 공군 Y-20 전략 수송기를 타고 벨라루스에 도착한 사진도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정작 이번 훈련이 나토와 정면 대응을 하는 것이라는 인식 자체가 두려워서인지 대표적인 친러 국가인 벨라루스와 합동 군사훈련을 벌이고 있으면서도 이번 훈련이 나토를 겨냥한 것은 아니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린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10일 브리핑에서 현재 진행 중인 중국과 벨라루스의 합동 군사훈련 지역이 나토 회원국인 폴란드 부근이라는 점에서 이번 훈련이 나토에 대한 도발 행동이라는 지적이 있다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번 훈련은 어떤 특정 국가를 겨냥하지 않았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린 대변인은 이어서 이번 육군 훈련은 양국 연간 협력 계획에 따라 실시된 것으로 중국과 벨라루스 간의 정상적인 군사교류, 협력이라고 그러면서 이 국제법과 국제관례에 부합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벨라루스와 중국이 폴란드 국경 코앞에서 벌이는 이번 합동군사훈련에 대해서 일각에서는 나토 정상회의에 대한 무력 시위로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그리안에도 러시아의 전쟁 이행을 지속적으로 지원한 것으로 확인된 중국에 대해서 날을 세우고 있는 나토가 이번 벨라루스와의 합동군사훈련 진행으로 말미암아 중국을 적대국으로 규정하면서 더욱 디커플링을 강화하는 계기로 삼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나토 32개 나라는 현지 시간으로 10일 공동성명을 통해서 중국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돕는다 그러면서 강력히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에 첫 번째로 공개 비판하고 나선 겁니다. 이런 나토의 강력 반발은 중국과 러시아의 군사적 밀착을 중대 위협으로 인식하고 있는 데 따른 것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2년 5개월째 이어지는 가운데 러시아 방위산업에 대한 중국의 지원이 유럽의 서방 동맹국들에게 심각한 안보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는 판단이 깔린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번 나토의 대중국 관련 성명은 지난달 G7 정상회의에서 중국에 대해서 전례 없는 강경 메시지를 발표한 데 이은 것이라는 점에서 눈길을 끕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G7의 중국 비판에 나토도 드디어 가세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창립 75주년을 맞아서 미국 워싱턴 DC에서 열리고 있는 정상회의와 관련해서 뉴욕타임스는 수십 년 동안 중국을 멀리 떨어진 위협으로 여겨온 나토가 중국이 러시아의 결정적 조력자가 되고 있다라고 비난하면서 이 러시아 군대 재건의 중요한 무기 부품과 기타 기술의 수출을 중단할 것을 요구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어서 2019년까지 공식적으로 중국을 우려 대상으로 언급한 적이 없었고 이후에도 무미건조하게만 중국을 언급해왔던 나토로서는 주요한 출발점이라 그러면서 이제 나토는 처음으로 러시아에 대한 중국의 군사 지원에 대한 미국의 비난에 동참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외교에 있어서 획기적인 전환점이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블룸버그도 나토의 이런 움직임은 중국이 아시아뿐만 아니라 러시아를 지원함으로써 유럽 안보에도 위협이 되고 있다는 미국과 동맹국 간의 공감대가 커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눈여겨볼 것은 그동안 중국과 경제적 관계 때문에 중국을 비판하기를 꺼려왔던 독일마저도 대중국 강경자세에 합류했다는 점입니다. 앞서 미국 정보당국은 중국이 완전한 무기 시스템은 아니더라도 결함이 있고 또 구식의 장비를 대량 생산해온 러시아 방위산업을 재건하는 데 필요한 컴퓨터 칩이라든지 고급 소프트웨어 또 구성 요소를 제공해왔고 바이든 행정부는 이에 대한 증거를 나토 회원국들에게 브리핑한 바 있습니다. 또 미국 재무부는 경제제재 명령에서 러시아의 기술을 제공한 중국 방산기업과 제조업체 이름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나토의 이번 공동성명에 대해서 중국이 러시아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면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는 암묵적 위협도 담겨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그 대가가 무엇인지는 명시하지 않았지만 뉴욕타임스는 첫 번째 단계는 중국을 글로벌 시장 일부에서 배제하는 경제 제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도 중국이 지원을 계속하면 유럽 전역과의 관계를 악화시킬 것이며 미국은 유럽 동맹과 협력해서 지원에 관련된 중국 단체에 대한 제재를 계속 부과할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한편 중국은 나토의 공동성명이 발표되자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중국 주유럽연합, 그러니까 EU 대표단은 입장문에서 냉전적 사고방식과 호전적 언사로 가득하고 중국 관련 내용은 도발과 거짓말과 선동, 먹칠로 가득 차 있다 그러면서 러시아와의 정상적 무역교류를 방해하지 말라, 이렇게 맞받았습니다. 중국 대표단은 이어서 지금껏 충돌 중인 어떤 한 당사자에게도 살상 무기를 제공하지 않았고 줄곧 민수용 드론 수출을 포함해서 군용, 민수용, 이중용도 품목을 엄격히 통제해왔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건 분명한 거짓말이죠. 중국은 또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같은 인도태평양 지역 국가들과 연계를 한층 강화하겠다고 밝힌 것에 대해서도 나토의 동진으로 규정하면서 강력히 비난하고 있습니다. 린젠 대변인 이날 외교부 브리핑에서 나토 정상회의가 워싱턴 DC에서 개막했는데 중국은 어떤 기대를 갖고 있는가, 이런 질문에 대해서 나토에 대한 중국의 입장은 일관된다 그러면서 우리는 나토가 지역성, 방어성 조직이라는 지위를 깨고 아시아 태평양에 와서 충돌과 대결을 불러일으켜 지역의 번영과 안정을 파괴하는 것을 단호히 반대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린젠 대변인이 이어서 우리는 나토가 세계 평화와 안정과 안보를 위해 더 많은 일을 하기를 충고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이 나토의 동진에 반발을 하듯이 항공모함인 산둥함을 중심으로 서태평양에서 실전을 방불케 하는 군사훈련을 벌였습니다. 이 훈련에 대해서 영국의 더 타임스는 전쟁훈련이다, 이렇게 지칭했습니다. 사실 이번 나토의 대중국 관련 성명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동안에 나토가 중국에 대한 경계심을 표출하긴 했지만 공식적으로 아예 적대 국가로 명시하면서 중국에 대한 경계심을 공식적으로 내놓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중국이 은밀하게 러시아를 군사적으로 지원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나토의 생각은 확연하게 변했습니다. 특히 옌스 스톨텐베르크 나토 사무총장은 중국이 유럽을 향한 경제협력을 원하면서도 유럽을 위협하는 러시아에 군사적 지원을 하면서 전쟁을 돕고 있다라고 직설적으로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중국이 이 두 카드를 모두 소유하도록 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더 이상 유럽이 중국과 친구 관계를 맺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앞으로 유럽연합의 대중국 경제 제재도 강화될 것이라는 점에서 중국은 상당히 곤혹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벨라루스 합동군사훈련까지 함으로써 중국은 구제불능의 국가라는 낙인까지 찍히게 생겼습니다. 이를 보면 정말 중국은 아무 생각이 없는 나라인 듯 보입니다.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 이 강력한 친러시아 국가인 벨라루스에서 합동군사훈련을 했을까요? 그런다고 해서 중국의 외교적으로나 군사적으로 도움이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정말 한심하고 또 한심한 나라가 바로 중국입니다. 와이타임즈 국제정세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